사 년차 다축 후브락스입니다. 현재 예쁘게 색이 잘 나고 있는 상태이고요. 하계전정은 몇 센치 정확히 잘라야 되는 것은 없는 것 같고요. 나무 세력, 가지 굵기, 꽃눈을 보면서 꽃눈이 있음 꽃눈을 남겨두고 절단을 하고, 내년 꽃눈 만들기 위해서는 주간 대비 삼분의 일 이상 가지는 완전 절단을, 그 이하는 그루터기 오에서 십 센티미터 남기고 절단을 합니다.